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선생님 오쌤입니다. 자, 드디어 일기의 마지막입니다. 시험장에 입장해 보겠습니다. 다음 예슬, 찬란, 테리 입장하였습니다. 시작! 떨립니다, 제발. 자, 결과를 공개해 봅시다. 띵. 네, 요렇게 마쳤습니다. 오랜만에 들어보는 이 노래. 다음 평소 엔딩입니다. 예슬, 또 한, 테리, 찬란이가 그겁니다. 특별 엔딩 바로 갑시다. 취업 비수기입니다. 서류 통과용 스펙을 만들었고 졸업 이후에 하고 있는데 졸업하고 취업할 것 같습니다. 어, 면접장에 서 있는 찬란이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찬란이한테 박수를 한번 주겠습니다. 저는 오늘 여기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일기를 봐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는 이 기에서 또 다른 목표로 또 다른 학생들을 또 다른 진로를 찾으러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